오늘은 휠체어 등 장시간 앉아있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욕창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욕창 예방방석을 지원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장애인 보조기기 급여제도에 대해 안내해드리려고 해요. 보조기기 급여제도를 통해 욕창 예방방석을 구매하면 최대 얼마까지 지원 가능한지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도움되는 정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하반신 기능이 상실된 지체장애인과 뇌병변 장애인으로 전동 휠체어나 수동 휠체어 급여 대상자여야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조건에 전부 해당하더라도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에 따라 수급자가 장기요양시설에 입소한 경우 욕창 예방방석 급여가 제한되니 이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청 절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째, 재활의학과, 정형외과, 신경외과, 신경과, 외과 전문의가 있는 병의원에서 전문의 의사 선생님에게 장애인 보조기기 처방전을 받아주세요. 여기서 꿀팁! 사전에 보조기기 구입 후 처방전 발급을 요청하면 발급을 거부하여 지원받을 수 없으니 반드시 처방전을 먼저 받아야 해요. 보조기기 처방전은 평소 다니던 병원 전문의에게 요청하면 더욱 빠른 발급이 가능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정한 신경손상, 근약화 등으로 스스로 체위 변환을 할 수 없어서 욕창 발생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가장 좋아요. 둘째, 처방전이 발급됐다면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방문, 보조기기 급여 사전승인 신청서와 보조기기 처방전을 제출해주세요. 셋째, 장애인 보조기기 결정통지서에 적합으로 승인이 되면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등록된 업소에서 구매해야 환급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힐빙케어는 장애인 보조기기 등록업소이니 지원 구매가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욕창 예방방석 구입을 끝내셨다면 보조기기 급여비 지급 청구서, 세금계산서 또는 카드 영수증, 구매업체의 사업자 등록증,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증과 상품 바코드 사진 등이 필요한데요. 힐빙케어에서 구입하신 분들은 알아서 서류를 챙겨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준비된 서류는 주민등록상 주소지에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제출하면 검토 후에 최대 25만 원까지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25만원 방석을 구매하면 실질적 부담은 0원인 셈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의 욕창 예방방석 지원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방석 내구연한은 3년이기 때문에 보조기기 급여제도를 통해 재구매를 원하실 경우 3년이 지난 후에 구매하셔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지원 구매가 가능한 상품은 아래 남겨드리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배리어프리를 사회적 약자에게 안내하는 길잡이 힐빙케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